반갑습니다. 저는 인카운터 국을 섬기는 박한진 장로라고 합니다. 8월 7일부터 13일까지 쿠바로 인카운터 사역을 다녀왔습니다. 잠시 인카운터 사역에 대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주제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 알지라. <clears throat> 그 히브리서 11장 6절의 <clears throat> 말씀을 가지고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걸어 올라왔더니 좀 숨이 차네요. <clears throat> 저는 오늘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을 믿고 찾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필요상 자문자답하는 형식으로 간증하고자 합니다. 제가 물어보고 제가 답하는 겁니다. 언제 하셨나요? 2022년 8월 7일부터 8월 13일까지 일주일간 사역하였습니다. 장소와 선교사의 이름은 누구신가요? 쿠바 하바나 소재 구스타포 선교사님과 안희진 선교사님의 사역하시는 은혜 신학교에서 사역하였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시연하였습니까? 은혜한인교회 인카운터국은 선교 3개월 전 <clears throat> 선교팀을 구성했습니다. 설성훈 목사님을 spiritual director로, <clears throat> 안재경 집사님을 디렉터로, 그리고 한상영 집사님을 총무로 선임하고 21명의 선교팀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선교팀은 쿠바 은혜 신학교 신학생 57명과 현지인 팀 멤버 30명 등 87명에게 인카운터 사역을 시연하였습니다. 무엇을 했다고요? 동토의 땅 쿠바에서 하나님의 심정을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신학생 상호간의 만남과 믿음의 선배들과의 만남, 성경 말씀과의 만남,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인적인 희생의 사랑을 통하여 영생의 복음이 있음을 전파하고 주님의 지상 명령을 실천할 수 있는 툴과 할 수 있다는 도전 의식을 전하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셨나요? <clears throat> 물 좀 하나 주세요.
인카운터란 만남의 사역을 통하여 조직 신학에 입각하여 13개의 성경 주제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확립하였고 만남을 주선하는 전도의 방법과 교회에 정착하여 부흥할 수 있는 전략을 시연하고 소그룹 토의로 체험하고 학습함으로 예비 목회자에게 불특정 다수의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양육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준 주님의 지상명령을 시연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왜 주님은 <clears throat> 그 일을 명령하셨나요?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 즉 영생을 주시려고 명령하였습니다. 그것이 지상명령이라고 우리는 그 명령을 받고 시행한 것입니다. 또한 그들 신학생들로 하여금 소중한 영혼 사랑과 믿음의 작품에 대한 관심, 즉 상급의 소망을 갖게 하려는 계기를 마련해 주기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전하는 팀 멤버나 받는 신학생 그리고 현지 팀 멤버 모두 은혜로 충만한 성령 충만을 채워주셨고 결과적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과 주님의 복음 전함에 모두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었습니다. 쿠바의 제4기 신학생들의 성령 충만한 영성과 그칠 것 같지 않는 그 열정으로 주님의 표적이 날로 더해갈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강사들에게 극진한 경의를 표했습니다. 나를 보낸 것이 나 보내는 이를 믿는 것이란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엄청난 환성과 박수로 강사를 맞이한 그들은 시종 진지한 자세로 강의를 경청하고 토의하는 모습에 우리는 피곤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참 오묘한 진리가 있음을 느끼곤 하였습니다. 간증 시간을 통하여 그들의 하나님 사랑과 전도의 열망 그리고 부흥을 갈망하는 열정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빨리 그들의 교회로 달려가기를 소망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한 갈망이 아주 뜨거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그렇다면 시연과 결신의 차이점, 그에 따른 전략은 무엇일까 하는 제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Encounter의 근본적인 목적은 새 가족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고 믿음을 결신시키는 과정이므로 나아가 본교회 구성원으로 정착시키는 것이 Base Builder Approach의 전략입니다. 그런데 선교생들은 모두 결신된 예비 목회자이고 성령 또한 충만한데 그 전도 방법과 교회의 부흥을 촉진시킬 수 있도록 그 전략을 전수하는 방법으로 결신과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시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연하는 라는 말은 우리가 encounter를 하기 위해서 새 가족을 모시고 그들을 결신시키는 게 아니라 결신시키는 과정이 이렇게 합니다 하는 것을 그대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지금 훈련생 여러분들에게도 전한 방법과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encounter 세미나가 더욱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쿠바는 어떤 나라입니까? 한마디로 시간이 멈춘 나라입니다. 카스트로가 60년대 초반 혁명을 일으킨 이후에 외부와의 단절로 인해서 현재 가면 1950년, 60년대 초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쿠바의 시민들은 그저 순진한 경쟁력이 없는 그런 순박한 사람들 같았습니다. 길가에는 푸른 잡초만 무성하지 경작되는 작물이 잘 목격되지 않았습니다. 공산품도 허다히 부족하여 돈이 있다 할지라도 구매가 수요를 충당하지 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이 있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갈 때는 한여름 중인데 일주일 동안 비는 한 번 맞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기 공급이 아주 불량하여 사역하는 3, 4일 동안 3일간 매일 한 서너 시간 정도 정전이 되었습니다. 또 물 공급이 아주 부족해서 샤워하기는 매우 어려운 그런 열악한 나라였습니다. 교통량이 적어서 가솔린이 없는 관계로 가솔린을 누울 때 차들이 심지어는 하루를 기다린다는 일례도 있었는데 하루 도시 관광을 하는 동안 가솔린을 넣기 위해서 차들이 연도에 서 있는 그 모습을 목격하곤 했습니다. 이런 광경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여기에서 잘 볼 수 없는 하늘의 뭉게구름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만 습도는 그래도 항상 높았습니다. 그동안 우리 팀 멤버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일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그들의 모습에서 참여하는 열정에서 성경을 암송하는 그 진지함에서 선교생들은 약 209절 이상을 암송한다고 합니다. 식사를 할 때 성경 구절을 매 성경 구절을 암송하지 않으면 식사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구절을 하고, 그리고 주말 수양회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과의 교제 순간은 마치 제가 보지 못했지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던 그런 모습을 연상했습니다. 불의 혀 같은 성령의 임재를 목격하는 듯한 그런 감동을 전신이 에워쌌습니다. 또한 정전 중에도 불구하고 이어진 찬양 파티에는 그야말로 천국 잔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그들의 눈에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많은 팀 멤버들이 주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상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직접 저희는 느꼈습니다. 저희들이 기도 제목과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 팀 멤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대표적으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몇 개월 동안이나 고생하던 탈장이 이제 선교를 마치고 미국에 가면 수술해야지 했던 분이 그 탈장이 쾌유가 되셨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이렇게 잘 일을 못했던 분이 그날 그 팔랑카로 데코로 이렇게 참여할 때 그 어깨 아픈 줄 모르고 저희들 팀 멤버 중에 이제 나올 때 어깨가 치유됐다고 간증했습니다. 수년간, 이건 수년간 그 고통 속에서 지냈던 공황장애를 회복한 사례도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다리가 아파서 사역을 할 때 힘들어했는데 사역을 하고 돌아올 때 그 아픔을 잊었던 분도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팀 멤버들은 다음에 사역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사역 후 하루 동안은 시내 관광과 해변가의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 해변가에 갔을 때는 그 마루치 브라더라고 합니까? 그들이 왔어요. 한 곡 부르는데 1불입니다. 5명이 와서 부르는데 5곡인가 6곡인가를 들었습니다. 내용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역 때는 야, 우리 리조트를 한번 가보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리조트에 inclusive하는 리조트의 가격은 1인당 35불입니다. 먹고 자고 지내는데 35불이랍니다. 그래서 다음번 쿠바 선교 때는 리조트에서 2박 3일 지낼까 하는 게 인카운터국의 생각입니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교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나에게 어떻게 하나님은 역사하셨는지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저도 매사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로 그 꿈을 향하여 소망의 그곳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캐피테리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의사입니다. 근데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 <laughs> 이민희 집사님 한참 보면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하는 카페테리아를 도와가면서 지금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저는 나이가 있어서 세미 은퇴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 2시간씩 일주일에 한 10시간 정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팬데믹 하에 있기 때문에 카페테리아가 운영이 잘 안 됩니다. 재택근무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게에 있는 분들은 통상 일주일에 나흘을 출근하는데 이틀만 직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난 4월부터 사업을 재개했는데 전혀 손익분기점에 이르지 못하고 있어서 계속 지금 마이너스 운영을 하고 있는 차에 제가 이제 선교지를 가겠다고 마음먹었던 6, 7월 달에 저희 지금 가게에서 한 4, 5분 거리에 있는 그런 곳에서 오퍼가 들어왔습니다. 너희들이 한번 이 일을 자기네 가게 빌딩에서 해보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때 가게하고 돌아왔습니다. 선교를 다녀오니까 그쪽에서 계약을 하자고 정식 요청이 있어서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10월 달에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회사에다가 자리를 좀 다 마련해주고 우리가 요구하는 조건들을 제시해서 이제 10월 중 오픈할 예정입니다. 제가 일전에 우리 선교사 훈련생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10월 중 오픈하면 선교사 훈련생 여러분들을 모시겠다고. 그거는 우리 선교사 훈련생 여러분들이 기도 여해에 따라서 오픈이 되면 현재 제 환경은 뭐 이렇게 꼭 선교 갈 수 있는 그런 여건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준비하다 보니 하나님의 우리 형편과 사정을 먼저 아시고 좋은 것으로 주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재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그 사업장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캘리포니아 수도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수도 전력국이 있는데 그 수도 전력국에서 연락이 와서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저에게 이러한 역사가 있었을까 하는 의문 아닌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시러 나로 하여금 쿠바 선교에 발을 떼어라고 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쿠바 선교에 발을 떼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경험적인 체험을 또 갖게 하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현재 아내와 더불어 25년간 미국에 와서 캐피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3개의 사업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장은 제가 2005년 한국에 와서 아들을 데려와서 아들하고 딸이 지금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 2, 3년 후에 은퇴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은퇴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원하시는 게 많이 있습니다. 선교로, 전도로 또 하나님의 믿음의 작품을 만들라고 하시는데 제게는 아직 저희 남은 여생 동안 사역할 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 3년간 조금 더 했으면 좋겠어요. 좀 더 젊어서 하나님을 만났으면 저는 지금 은퇴했을 텐데 그렇지를 못해요. 그래서 젊었을 때 하나님 만나고 이런 좋은 은혜가 여러분들 가슴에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노래에 대한 꿈인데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보리다 주님을 하는 노래를 하는 게 제 꿈입니다. 과연 그때 주님이 저를 맞아주실까 하는 그런 의문이 있습니다. 과연 주님이 저를 맞아주시면은 주님의 생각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저의 남은 삶을 통해서 무엇을 구할까? 내가 해야 할 사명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주님께 중매하는 것일 텐데, 그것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encounter 사역, 그리고 의료 선교 사역, 그리고 TD 사역 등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 4번에 걸쳐 한국의 탈북자를 위한 그런 사역에 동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에는 한국에 와서 탈북자들을 좀 만나본 경험도 있습니다. 한국에는 한 3만여 탈북자와 한 8천여 고려인들, 그리고 30만에 달하는 그 다문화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제가 하나님의 중매쟁이가 되고 싶습니다. 나의 믿음의 작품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은 주님의 뜻이라면 거기에 발을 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저에게 하나님은 손을 내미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하나님 찾는 우리 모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부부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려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